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야, 대박이다 대박. 어제 제가 사진으로 잠깐 보여드렸는데요. 사진으로 보는 거랑 영상으로 보는 거랑 다르죠? 우리 파라다이스 팬 여러분들 몇 분이서 단합대회를 위해서 이렇게 모였습니다. 이거 왜 모였겠습니까? 오는 가을에 있는 콘서트 응원하기 위함입니다. 황영웅님 화이팅입니다. 그리고 우리 파라다이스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야, 이거 액자가 무슨 여기는 파라다이스 천국, 황영웅 천국에 온 것 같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하나하나가 작품이고 하나하나가 배우 같고 모델 같습니다. 그냥 황영웅님 있는 그대로 제가 얼추 세어보더라도 100개가 훨씬 넘는 것 같죠? 100개가 뭡니까? 한 200여 개 되는 것 같은데, 왜냐면은 앞에만 액자가 있는 게 아니라요, 뒤로 촘촘히 있습니다. 사실은 이 액자값만 해도, 이 프린팅 값만 하더라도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 충청도에 있는 파라다이스 팬 우리 황영웅 씨 방입니다. 보고 싶다. 보고 싶었어. 아니, 황영웅 씨 팬들이 보고 싶대요. 우리 빨리 쇼케이스 음악이라도 목요일날 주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어쩜 파라다이스 황영웅 응원합니다. 영웅만이 내 세상, 우리의 황영웅. 컵 봐, 컵. 컵도 이렇게 쫙 해갖고, 요게 사실은 커피잔 있잖아요. 거기 옆에 있는 거고, 또 뒤에 보면요, 머그컵도 다 있습니다. 정말 정성이 대단합니다. 이 정도면 눈물 나오지 않겠습니까? 황영웅 씨, 언제 한번 꼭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야, 또 뒤쪽에 저기 해바라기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게 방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옆방에 또 있고 다 있는 거야. 그리고 황영웅 씨에 대한, 응? 머리띠에서부터 시작해서 명찰. 야, 여기에 황영웅 씨 역사가 다 담겨 있네요. 대박입니다. 대박.
다양하게 이렇게 저기 뭐 해놨나 봐. 이거 봐요.
이거 봐요. 그거보다 이거 봐라야. 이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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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봐라야.
이거 뭐예요? 컵케이크 그 저긴가?
아, 야, 너 이렇게 놔야지 보이지.
세상에. 이게 컵이 이것도 컵이야? 뭐 이런 컵 있어요? 이렇게 큰 컵 있어?
그럼.
어?
세상에 다 액자로, 액자에다
또 새삼스러워.
액자에다 다 넣어가지고 이렇게.
그러니까요. 정성이 말고.
가서 행복하시겠다.
이쁜 것들이 많네.
이거 누가 가져가도 모르겠어요. 응? 한 개씩 가져가도 모르겠어.
한 방에 자면 좋겠어.
가지고 오는 사람
세상에, 맞아. 가끔 한 번씩 하나씩 갖고 와야 돼, 여기. 하나씩 갖다 여기 진열해놔야 돼.
하나도 안 빠지고 다 해놨네. 처음부터.
노래도 잘하고 잘생기고 키도 크고 어쩌라고 어쩌란겨 진짜 영웅아.
너무 예쁘다 진짜. 아우 일단 이런 사진 보면 마음 아파. 이런 사진 보면. 응? 옛날 추억이 생각나가지고.
이쁘잖아.
그치?
응.
진짜 많이 크긴 많이 컸어. 그죠? 많이 컸어.
조이 있는 사진 조이 사진 좀 해봐 조이.
아, 대단하다.
이 사진 보면 진짜 마음 아파.
이거 저기다.
이때부터.
이거 저기다. 안 볼 때 없을 때 그때야, 그때다.
응. 응. 이게 안 볼 때 없을 때인가?
응, 응,
추억이 새록새록 생각나네.
응.
진짜 마음 아파 이때는 진짜.
제일 이때 안 좋을 때야.
아, 나 그때 눈물 나왔어.
응, 진짜 나도요. 나 이거, 나도 이게 몇 년까지도 갔더라고.
나 그 생각 때문에 영웅이를 버릴 수가 없어.
응, 어. 저게 잊혀지지가 않아. 저 화면에서 나도 같이 정지돼갖고 보고.
그때,
쟤도 얼굴이 화면이 까매, 얼굴이.
영순이. 영순이 안녕.
그 생각해서 그래서 영웅이를 버릴
얼마나. 응.
지금 잘 되실 때랑 그러면 이렇게 돌아보게 되면 저 안 되실 때가 너무
수가 없어. 너무 딱해.
이때가 아주 제일 괴로워.
기막혀.
다양하게 이렇게 저기 모여놨나 봐. 이거 봐요. 지금 표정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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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예요?
이거 봐요. 그거보다 이거 봐라, 야, 이거. 이거 봐봐요.
컵케이크 그 저긴가?
야, 너 요렇게 놔야지 보이지.
세상에.
아,
이게 컵이 이것도 컵이야? 뭐 이런 컵이 있어요? 이렇게 큰 컵이 있어?
있어, 그럼.
또 새삼스럽다.
어?
세상에 다 액자로,
진짜?
또 새삼스러워.
액자에다가
또 새삼스러워. 와서 보니까.
다 넣어가지고 이렇게 방
그러니까요. 정성이 말고.
가서 행복하시겠다.
이쁜 것들이 많네.
이거 누가 가져가도 모르겠어요.
응.
응? 한 개씩 가져가도 모르겠어.
응. 황토방에 자면 좋겠어.
항투방 해놓은 거 봐.
가지고 오는 사람만 있어야지 가져가는 게 아니고.
세상에, 맞아. 가끔 한 번씩 하나씩 갖고 와야 돼, 여기.
이거 항투방 해놓으면 돼.
하나씩 갖다 여기 진열해놔야 돼.
아, 하나도 안 빠지고 다 해놨네. 처음부터.
노래도 잘하고 잘생기고 키도 크고 어쩌라고 어쩌란겨 진짜 영웅아.
너무 예쁘다 진짜. 아우 일단 이런 사진 보면 마음 아파. 이런 사진 보면. 응? 옛날 추억이 생각나가지고.
이쁘잖아.
그치?
응.
진짜 많이 크긴 많이 컸어. 그죠? 많이 컸어.
조이 있는 사진 조이 사진 좀 해봐 조이.
아, 대단하다.
이 사진 보면 진짜 마음 아파.
이거 저기다.
이때부터.
이거 저기다. 안 볼 때 없을 때 그때야, 그때다.
응. 응. 이게 안 볼 때 없을 때인가?
응, 응,
추억이 새록새록 생각나네.
응.
진짜 마음 아파 이때는 진짜.
제일 이때 안 좋을 때야.
아, 나 그때 눈물 나왔어.
응, 진짜 나도요. 나 이거, 나도 이게 몇 년까지도 갔더라고.
나 그 생각 때문에 영웅이를 버릴 수가 없어.
응, 어. 저게 잊혀지지가 않아. 저 화면에서 나도 같이 정지돼갖고 보고.
그때,
쟤도 얼굴이 화면이 까매, 얼굴이.
영순이. 영순이 안녕.
그 생각해서 그래서 영웅이를 버릴
얼마나. 응.
지금 잘 되실 때랑 그러면 이렇게 돌아보게 되면 저 안 되실 때가 너무
수가 없어. 너무 딱해.
이때가 아주 제일 괴로워.
다양하게 이렇게 저기 모여놨나 봐. 이거 봐요. 표정이.
이거 봐요. 그거보다 이거 봐라야, 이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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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봐라야.
어머, 이거 뭐예요? 컵케이크 그 저긴가?
아, 야, 너 요렇게 놔야지 보이지.
세상에. 이게 컵이 이것도 컵이야? 뭐 이런 컵 있어요? 이렇게 큰 컵도 있어?
있어, 그럼.
또 새삼스럽다.
어?
세상에 다 액자로,
진짜로?
또 새삼스러워.
액자에다
또 새삼스러워. 와서 보니까.
다 넣어가지고 이렇게.
그러니까요. 정성이 말고.
가서 행복하시겠다.
이쁜 것들이 많네.
황토방에서 자면 되겠어.
이거 누가 가져가도 모르겠어요.
응.
응? 한 개씩 가져가도 모르겠어.
응.
한 푸만
황토방에 가면 좋겠어.
가지고 오는 사람만 있어야지 가져가는
세상에, 맞아. 가끔 한 번씩 하나씩 갖고 와야 돼, 여기.
이거 한 푸만 해놓으면 돼.
하나씩 갖다 여기 진열해놔야 돼.
아, 하나도 안 빠지고 다 해놨네. 처음부터.
노래도 잘하고 잘생기고 키도 크고 어쩌라고.
맞아.
어쩌란겨 진짜 영웅아.
너무 예쁘다 진짜. 아우 이때는 이런 사진 보면 마음 아파. 이런 사진 보면. 응? 옛날 추억이 생각나요.
이쁘잖아.
그치?
응.
진짜 많이 크긴 많이 컸어. 그죠?
응.
많이 컸어.
조인성 사진 조인성 하고.
아, 대단하다.
이 사진 보면 진짜 마음 아파.
이거 저기다.
이 사진 이때부터.
이거 저기다. 안 볼 때 없을 때 그때야, 그때다.
응. 응. 이게 안 볼 때 없을 때인가?
응, 응,
추억이 새록새록 생각나네.
응.
진짜 마음 아파 이때는 진짜.
제일 이때 안 좋을 때야.
아, 나 그때 눈물 나왔어.
응, 진짜 맞아요. 나 이거, 나는 이게 몇 년까지도 가더라고.
나 그 생각 때문에 영웅이를 버릴 수가 없어.
응, 어. 저게 잊혀지지가 않아.
어, 그때,
저 화면에서 나도 같이 정지돼갖고 보고.
어,
쟤도 얼굴이, 화면이 까매, 얼굴이.
영순이. 영순이 안녕.
그 생각해서 그래서 영웅이를
얼마나.
지금 잘 되실 때랑 그러면 이렇게 돌아보게 되면 저 안 되실 때가 너무
버릴 수가 없어. 너무 딱해.
이때가 아주 제일 괴로워.